이제 오랜만에 학교 나왔는데 공부하는 것도 당연히 어렵고, 근데 하지만 애들 오랜만에 만나서 좋은 것도 있고 선생님들 봐서 이렇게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이게 일반부가 아니라 제가 운동부 학생인데 그냥 대회가 많이 미뤄진 만큼 운동을 더 열심히 해서 이제 시즌을 좋게 돼가지고 대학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온라인 수업 계속 듣다가 갑자기 학교 나오니까 조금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친구들이랑 만나서 좋은 것 같아요.
3학년 학생들은 이제 입시도 있고 해서 미리 와서 모의고사도 보고 자기 실력도 체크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상담도 못하고 그래서 입시 지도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은데 지금이라도 등교를 하게 돼서 매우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. 짧은 기간 동안에 또 압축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지도할 예정입니다. 교육부나 교육청 지침의 기초로 해가지고 학교 나름대로 그 계획을 세워서 그 방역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사회적 거리를 유지한다든가 하는 것에 대한 준비는 나름대로 철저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학교 내에서 좀 어려운 상황은 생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만큼 저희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뭐 특별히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안심하고 학교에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또 지금 또 마스크도 쓰고 있어서 얼굴을 제대로 모르겠어. 어떡하니 너네. 1년 동안. 얼굴 익히다가 야, 1년 다.
이렇게 줄 서서 가는 것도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마스크도 계속 실내에서 쓸 거 생각하면 불편할 것 같아요. 뭐 조금 걱정되는 것도 있긴 한데 어차피 다 똑같은 상황이니까 그냥 각자 열심히 하면 잘 될 것 같아요.
좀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서 좋은데 마스크 끼고 만나니까 좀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얼른 코로나 끝나서 마스크 벗고 좀 편하게 대화하면서 지내고 싶어요.
하여튼 여름방학을 최소화해서 짧게 하려고 하고 대입에 차질이 없도록 그 여건이 허락되는 한에서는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아이들의 심리적 부담이 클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거를 잘 해소해 주면서 진학 지도하는 게 우리 선생님들의 과제인 것 같습니다.
예, 가장 걱정되는 거는 우리 학생들이 학교와 가정을 왕래하는 것은 문제가 없는데 외부인들이 학생들과 접촉하는 그런 기회가 없었으면 하고, 그다음에 학교 내에서는 아이들이 거리두기를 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그 거리두기 지도를 좀 많이 할 예정입니다.
마지막으로.